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원입니다. 오늘 다시 immigration에 가서 제 여권을 찾아왔습니다. 어제 제가 immigration 갔는데 문이 닫혀서 못 찾았거든요. 오늘 가서 제가 그 직원한테 물어봤어요. 왜 나한테 26일 날 오라고 했냐. 어제 나 왔는데 문이 닫혀 있었다. 왜 나한테 26일 날 오라고 했냐 물어봤더니 원래는 26일 날 여는 거였대요. 오늘 여는 거였는데 갑자기 쉬는 거로 바뀌어서 그렇게 됐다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할 수 없죠. 뭐 그 직원 잘못은 아니니까 아 그렇냐 알겠다 그러고 여권을 찾아왔습니다. 아, 오늘도 아직 뭐 크리스마스 때문에 연말이고 그래서 쉬는 회사들이 많은지 길이 좀 별로 안 막히네요. 아까 immigration 가는데 저희 사무실에서 한 17분 정도 걸렸고요. 근데 immigration에서 오래 기다렸어요. 이 여권 찾는데 한 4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. 역시 느리죠. 제가 참고로 뭐 말씀드리면 이 비자 연장을 하면 예전엔 이렇게 여권에 노란색 스티커를 붙여줬거든요. 근데 언젠가부터 이 스티커를 안 붙여주고 바뀌었어요. 이렇게 종이 영수증을 줍니다. 여기 이 빨간색 도장, 이게 이제 이 연장을 했다는 그 증거인가 봐요. 그래서 저번에 한번 저는 이게 그 이제 바뀐 건지 모르고 지난번에 그냥 이걸 받고 그냥 버렸거든요. 근데 다음에 연장하러 왔더니 왜 이거 없냐고, 뭐 돈을 더 내야 된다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난 몰랐다. 그래서 막 이제 얘기를 잘 했더니 나중에 또 돈을 안 받긴 했는데, 혹시 뭐 여기서 필리핀에서 비자 연장하시는 분들은 연장하시고 나서 받는 이 영수증을 절대로 버리시지 말기 바랍니다. 잘못하면 또 다음번에 연장하러 가시면 돈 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예, 모르면 잘못하면 돈 아까우니까 꼭 챙기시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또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, 제가 작년, 아니 작년이 아니라 지난 10월 달에 거의 2년 만에 한국을 갔다 왔어요. 거의 2년 만에, 한 1년 10개월 만에 갔다 왔는데, 공항에 갔는데 뭔 서류를 달라는 거예요. 무슨 clearance인가? 지금 까먹어서 잘 기억 안 나는데 무슨 clearance인가? 무슨 서류를 달래요. 그래야 된다고. 그래서 난 모르겠다. 그런 거 모른다. 그랬더니 필리핀에서 6개월 이상 체류를 하고 필리핀에서 나갈 때는 그 서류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공항까지 갔다가 한국 못 갔어요. <laughs> 못 가고 거기서 이제 못 나간다 그래서 다시 돌아왔죠. 뭐 제가 돈을 내겠다 그래도 안 된대요. 무조건 그 서류를 떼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돌아와서 그때가 토요일이었을 겁니다, 아마. 그래서 월요일까지 기다려서 월요일날 immigration에 가서 그 서류를 다시 떼어서 다시 또 비행기 티켓 사고 그렇게 한국에 갔습니다. 아, 얼마나 억울하던지. 제가 뭐 누가 뭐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걸 알죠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여권에 이제 이 여권에 뭐라고 뭐라고 도장을 찍어놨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attention 해가지고 뭐 그 서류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뭐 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거 잘 안 보잖아요. 또 영어고 그래서 신경 안 썼거든요. 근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꼭 꼭 잘 기억하세요. 이제 필리핀에 6개월 이상 머무실 분들은 6개월 이상 머물다가 이제 필리핀에서 나갈 때는 꼭 immigration에서 그 서류를 떼야 됩니다. 그 서류를 뗄 때는 또 사진도 4장인가? 이게 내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. 전 이제 돌아가서 밥을 먹어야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사과 반쪽밖에 안 먹었더니 좀 배가 고프네요. 지금 길이 안 막히니까 금방 갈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